특히 이엔티제이에게 동기부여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동기부여를 받았을 때 다른 성향들에 비해서 망성하게 행동하고 좋은 결과를 내는 갭 차이가 월등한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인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것도 굉장히 능숙합니다. 잘하고요. 근데 남에게 동기를 부여하려면 먼저 내 자신이 내적 동기로 충만해져 있어야 하잖아요. 이걸 생각해보자는 거지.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ENTJ 강배깁니다. 저번 편은 본인의 진솔한 얘기들을 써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솔한 기운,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엔티제이가 동기부여 받는 순간 에피소드 두 개 중에 첫 번째네요. 요 근래 동기부여를 크게 받은 순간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고 정리해보고자 준비해봤습니다. 저에게 이천이십 년 상반기는 죽음이 제 삶 속에 한 발짝 더 다가왔던 시기였어요. 이월 말에 너무 좋아하는, 고마워서 갚아야 할 게 많은 친구가 음, 떠났어요. 사고사로 그렇게 되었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제가 단과대 학생회장을 할 때 부학생회장을 했던 친구였고, 같이 함께 꿈과 고민을 나눈 파트너로서 좋은 단과대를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뭐 거의 영혼과 영혼의 교감 정도로 느꼈거든요. 그렇게 일 년을 정말 뜻깊은 생활을 했어요. 이후에 그 친구는 알오티씨 임관을 했고, 저는 학교를 더 다니다가 창업팀에 합류를 했고요. 그 친구가 전역하고 나서 제약회사에 바로 붙어가지고 이제 경상도로 일을 하러 내려가는데, 그 전에 한 번 봤죠. 그리고 한동안 못 보다가 이제 떠나게 된 날 그 소식을 들었어요. 빈소가 부산에 차려졌다고 하더라고. 이월 말이면 경상북도와 대구 쪽에 바이러스로 한창 위험한 때였잖아요. 근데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그 심장이 두근두근한 상태로 뭐, 뭐라고 할 것도 없이 부산으로 바로 내려갔어요. 그거 진짜더라고. 떠났더라고. 그래서 삼 일 동안 발이 나는 순간까지 같이 있다가 다 끝나고 나서 서울로 올라왔죠. 그 친구가 떠나는 걸 보면서 생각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사회적으로 가진 게 있고 싶더라고. 예전에는 돈이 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돈이란 건 나의 완성을 쫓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 생각이 아직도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덜 중요하다 해서 갖고 싶다라는 욕망이 생겼어요. 왜 그 친구의 죽음이 제 생각을 이렇게 바꿔놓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다만 그 가진 게 없어서 잘해주지 못한 게 좀 아쉬웠나 봐. 앞으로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대로 산다는 게 덜컥 겁이 났나 봐요. 그러면서 이번 상반기에 세 달 동안 세 번의 이직을 거쳤습니다. 이전에 이직하면서 제주도 다녀올 때 그 이후로 한 번 더 옮긴 거죠. 통풍 발작도 이번에 크게 왔어요. 이천십칠 년도 유월부터 이때만 되면 발작이 한 번씩 왔거든요. 이 통풍이란 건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몸속에 요산이 많이 쌓이면 통증을 유발하는 건데 좀 많이 아파요. 그래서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 해서 통풍인 거예요. 술을 주량에 비해서 좀 많이 마실 뿐 식습관도 운동도 생활 패턴도 나쁘지 않아서 올해는 아침에는 웨이트하고 저녁에는 한 시간씩 뛰고 있거든요. 운동을 막 더 열심히 하니까 뭔가 기대가 있었어. 아, 이번엔 발작이 안 올 수도 있겠다. 그런데 어김없이 오더라고. <laughs> 발작이란 게 그 요산이 쌓인 부위가 퉁퉁 붓고 엄청 아픈 거예요. 보통은 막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있으면 엄지발가락 위쪽부터 붓기 시작하고 더 심해지면 이제 다른 부위들도 퉁퉁 막 아프기 시작하죠. 다른 데 같았으면 병원 좀 가고 주사 좀 맞고 약도 먹으면 일주일 안에 나아지던데 이번에는 한 삼 주 정도 가고 중간에 응급실도 다녀왔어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수액, 진통제, 해열제 맞고 다시 집에 돌아왔죠. 이대로 살면 야, 앞으로 좀 큰일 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죽음, 고통에 대한 여러 신호들이 기저에 깔려 있었어요. 그러던 중 페이스북을 돌아다니다가 어떤 팬친분이 이 책을 소개해 놓은 거예요. 진정성의 여정. 제가 진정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죠. 너무 좋은 책이고 나중에 따로 소개를 해드릴 것 같아요. 한 사람이 살면서 진정성을 얻게 되는 과정을 총 일곱 개의 관문으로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그 중에 두 번째 관문이 죽음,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 저자는 얘기해요. memento mori, 고대 시대부터 있었던 너무 유명한 말이죠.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연한 얘기지만 한 번쯤은 제대로 맞서서 고민을 해봐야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사람들은 필멸자들입니다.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요. 성장기가 끝나면 점차 쇠약해지고 나중에는 병들어서 종래에는 모든 걸 두고 사라지죠. 더 중요한 건 그게 언제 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몇 분 후에 내일 그리 될 수도 있습니다. 죽으면 잠시 잠깐 다른 이들이 나를 기억해 줄 뿐 언젠가는 다 지워져요. 그런데 이 죽음을 오롯이 느끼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삶이 대체 무엇인지 탐색할 것을 명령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때마침 좋아하는 뮤지컬도 공연 중에 있었어요. 이 시기에. 대학 다닐 때도 연극 동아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연극이나 뮤지컬 보러 가는 걸 좋아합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시간 될 때 가끔씩 갑니다. RENT를 봤어요. 광고 아니고요. 제 돈 주고 봤습니다. 광고라고 하기에는 절대 이런 개연성이 나올 수가 없어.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의 가난한 예술가들이 살아가는 이야기가 주된 줄거리인데요. 돈도 없고 에이즈에 걸리고 집세는 밀려서 집주인이 계속 독촉하는 가운데에도 우정, 예술과 사랑, 그리고 삶에 대한 강렬한 열망을 표현하는 작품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공연이 다 끝났어요. 커튼콜이 시작됐는데 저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이천이 년 초연할 때부터 출연했던 모든 배우 삼사십 명 정도가 무대 인사를 하러 온 거예요. 한 명 한 명 짤막하게 소감을 얘기하고 마지막에 부른 오에스티는 바로 이겁니다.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채요 일 년의 시간.
약 사 분간의 굵직한 노래 속에서 저는 두 가지 측면으로 느낀 게 참 많아요. 첫 번째는 극중 인물들의 삶이에요. RENT는 평범한 배경의 인물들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뭐 게이 커플, 레즈비언 커플들이 등장하고 주인공격인 로저와 미미는 둘 다 에이즈 환자죠. 타인의 시선들로 인해서 핍박받고 환자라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 사랑, 사랑만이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라고 소리 높여서 말을 해요. 차마 제가 겪어볼 수 없었던 절망들 속에서 끝없이 희망을 얘기하는 모습에 심장이 벅차오를 수밖에 없었고요. 두 번째는 극중 인물들을 표현하고 연기하는 배우들의 삶입니다. 뮤지컬 배우 남경주 등의 내로라 하는 많은 분들이 이천이 년부터 RENT에 참여하셨더라고요. 그 모든 분들이 나와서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RENT가 나에게 준 생의 열망, 감동으로 지금껏 잘 살아오고 있고 오늘 후배 배우들이 공연하는 RENT를 보면서 다시 한번 그때의 느낌들이 떠오르면서 너무 막 벅찼다는 거예요. 진짜 커튼콜 노래를 들으면서도 와, 진짜 정말 충만한 생의 기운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동안 우울하고 다운되었던 것들이 다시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피어오르는 걸 느꼈죠. 어떤 사람들에 비하면 그쵸, 굉장히 귀여운 죽음 맛보기일 겁니다. 이보다 더 척박하고 절망적인 상황을 하루하루 견뎌내야 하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요. 그런 분들 앞에서 주름을 잡고 싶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죽음을 가정해보고 침잠해봤다는 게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에게는 더 명확한 이정표와 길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이전에는 아무리 먼 미래까지 내다보며 계획을 세우더라도 막연했거든요. 하늘 위에 떠있는 구름을 잡기 위한 노력과 비슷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 지금은 확실한 이정표가 있지. 나는 늙고 있고 죽는다. 저 죽음의 마침표로부터 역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당연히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죠. 그럼 두 가지 갈림길이 생깁니다. 모든 것이 허무하다면 생을 놓아버릴 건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지금부터 제대로 정리하는 것. 저는 전자는 당연히 생각도 나지 않았고요. 어떻게 놔, 이 값진 생을. 후자, 그 중에서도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오늘을 살고 미래를 내다보기로 결정했어요. 뭐 렌트에서는 지금 여기 오늘을 살라고 하는데 no day but today, 그거는 당연한 것 같고, 저만의 방식으로 오늘 죽을 것처럼 살고 평생을 살 것처럼 생각하자 다짐하게 되더라고요. 치열하게 살되 평생을 지켜낼 수 있는 가치들의 기반을 생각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다시금 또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목이 ENTJ가 동기부여받게 되는 것들이었잖아요. 제가 경험하기에 ENTJ는 이상주의적, 낙관주의적 시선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극복해 목표를 이뤄내는 스토리, 말, 가치의 동기부여를 다른 성향들보다 더 크게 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한 얘기들도 그렇잖아요. 음, 음, 친구가 그렇게 되고 몸도 아프고 우울한데 그래도 사랑이 최고. 우리는 지금 여기 오늘을 살아. RENT 보면서 찐감도 크, 사랑이 최고다. 그러니 나도 파이팅이다! 이거잖아요. <laughs> 남들도 그렇다고 그렇지 이렇게만 말하면 굉장히 일반론적이죠. 세 가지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핏해야 돼. 이 포인트가 나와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이 포인트를 나의 맥락에 끼워 넣을 수 있던가. 의미충이라 그럴까요? 내가 꽂힌 게 있어. 근데 뭘 보니 내 생각과 비슷하네. 그럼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예를 들면 저는 유독 사랑에 대한 낭만이 강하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단어들 중에서 단 하나의 단어를 선택한다면 그건 사랑이다. 근데 렌트에서 커튼콜로 마흔 명의 배우들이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시간 사랑을 하래. 아, 그럼 취하는 거야. 바로 뭐 사랑으로 뛰쳐나가고 싶어진다니까. 물론 혼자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음, 삼 년째 솔로잉. 근데 내가 아프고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요새 고민해본 주제들이 죽음이고, 근데 그런 것들이 렌트에 오늘을 살고 사랑을 하자와 막 연결이 되면서 아, 이러려고 시련이 있었구나 연결을 시키면서 뭔가 주책을 부리잖아요. 핏하다는 게 뭔지 아시겠죠? 두 번째, 실체를 알아야 해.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 멋지죠. 근데 이재용 회장님을 매스컴을 통해 본다고 동기부여받지 않아요.
오히려 저는 유튜버 야생마 형님을 볼 때마다 찐텐으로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일 년 전에 이맘때쯤이었어요. 구독자 십만이셨을 때 형님이 그 카메라 앞에서 본인 인생 얘기를 하는 영상을 처음 봤어요. 그런데 막 새벽부터 일어나서 신문 배달하시고 웨이트 트레이너 하시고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구독자 십만 찍고 일 년 후에 사십만 찍고 곱창집에 핸드폰 샵에 뭐 바이크에 차까지 온갖 것을 섭렵을 다 하시니까 이런 과정이 저에게는 진짜 멋진 모습, 스토리로 다가오는 거예요. 물론 화면 속 그 모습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손에는 잡히니까요. 세 번째, 개멋지다. 그냥 멋지면 안 돼. 왜냐, 웬만한 멋진 생각, 멋진 말들은 다 내 머릿속에 있어. 진짜 눈이 번쩍 뜨여요. 가장 최근에 옮긴 회사 대표님이 저녁을 사주면서 저에게 이직 제안을 하셨어요. 좀 비싼 거 먹, 먹었어? 맛있는 거 먹었어요. 좋은 곳에서. 묵직하게 중저음의 보이스로 한마디 하시더라고. 시간과 환경에 자유를 줄게. 너를 대우해주는 사람에게로 가라. 거기에 그냥 확 꽂혀가지고 다음날 술도 덜 깬 상태로 옮겼잖아요. 뭐가 멋있는 거냐면 그때 제가 하고 있는 생각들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신 거예요. 제 시간을 많이 갖고 싶었고 조금 더 좋은 환경이라는 건 되게 단순해. 그냥 사방이 통창 모드로 되어 있어서 햇살 듬뿍 받고 바깥이 잘 보이는 곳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정확히 시간이라는 단어와 환경이라는 단어로 저를 딱 조지고 마지막 한마디, 너를 대우해주는 사람에게로 가라. 물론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그 상황은 진짜 멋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엔티제이가 동기부여받는 순간을 얘기해봤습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 다 했는데 결론은 머릿속에서 빵 터지는 영감을 받을 때예요. 그걸 이런 순간 저런 순간으로 나눠서 여러분이 동감할 것 같은 걸로 나눠본 거죠. <laughs> 너무 결론을 쉽게 지었나? 부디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한 것들 중에 몇몇 개라도 여러분이 동의하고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그걸로서 저는 크게 만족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편은 한 개가 더 있어요. 다음 편에 동기부여를 받는 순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고 우리는 그럼 동기부여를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나를 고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